준비되셨나요?
준비되셨나요?
네.
다 같이 한번 비에 쩔어봅시다.
Let's go!
좋아요, let's go.
여러분 조심해요.
네, 나우어데이즈.
음, 어서 와. 나우즈는 처음이지?
Hey you ladies and gentlemen, 준비가 됐다면 부르게 yeah. 딴 녀석들과는 다르게 내 스타일로 내 내 내 내 스타일로 밤새 일했지 everyday. 네가 클럽에서 놀 때 yeah. 자 놀라지 말고 들어매.
우리 연습실 땀내 쩌쩌쩌 한내 춤이 답해. 모두 비실이 찌질이 찡찡이 띠띠리 도 나는 상관이 없어 cause I 희망에 쪄. 오케이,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부 다 쩌쩌라. 하루의 절반은 작업에 쩌쩌라. 작업실에 쩔어 사는 청춘은 성공해도 덕분에 모르가도 달리는 성공가도 소녀들은 더 크게 소리질러 쩌쩌라. 밤새 일했지 everyday. 네가 클럽에서 놀 때 yeah. 난 녀석들과 다르게 I don't wanna say yes, I don't wanna say yes. 소리쳐봐 alright. 매일 타버리도록 걸레. Cause we the fire higher. I gotta make it, gotta, gotta make it. 거부는 거부해. 나 원해 너무해. 모두 다 따라해. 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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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부는 거부해. 전부 다 예모해. 모두 다 따라해. 쩌, 쩌, 쩌.